공부하는 순간에, 공부하는, 공부하는 순간에도 절대 네버 아이들은 스마트폰을 포기할 수 없다.
아, 싫어. 싫단 말이야.
방법이 없을까?
스마트폰.
있다! 공부할 땐 스마트폰 얼음 땡! 두 시간 동안 스마트폰 얼음하자!
네, 얼음!
터치 한 번으로 스마트폰 꽁꽁 잠금!
전화, 문자만 사용 가능한 얼음땡 베이직. 전화와 문자 외에 두 가지 앱을 추가 지정할 수 있는 얼음땡 플러스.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을 차단해주는 얼음땡 제로. 공부에 집중하는 습관 얼음땡으로 길러주세요. 공부 끝! 엄마 풀어주세요.
참 잘했어요. 하은아, 얼음!
공부할 때 얼음땡 최고!
네, 스마트폰을 꽁꽁 얼려주는 오늘 얼음땡 신제품 런칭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박민입니다. 아, 오늘 진짜 잘 오셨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도 정말 애정하는, 그래서 오늘 좀 가슴이 막 벅차오르는데요. 사실 올해 첫 방송으로 제가 문을 열었었죠. 얼음땡 방송을 했었는데 오늘 신제품 런칭 날입니다. 기존의 베이직 버전을 보여드렸다면 오늘 두 가지의 신제품을 같이 방송해드리는 날이거든요. 기존에 구매하셨던 고객님들 이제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조금 더 우리의 스마트폰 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왔으니까 집중해 주시고요. 어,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도 제가 하나하나 처음에는 어, 이게 뭐지? 조금 첫 방송 때도 되게 생소해 하셨던 분들이 계세요. 뭔가 핸드폰으로 뭔가 엔에프씨 모드를 한다 그러고 어, 이게 뭐지? 뭐 어떻게 실행을 해야 되는 거지? 어려워하셨는데 제가 설명 딱 해드리니까 아, 금방금방 따라오셔서 지금 사용을 잘하고 계시거든요. 이제 새로 오신 분들도 저랑 오늘 한 시간 동안 함께 하시면서 사용 방법도 어떻게 되는지, 내가 어떻게 스마트폰을 좀 편하게 그리고 또 좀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 같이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얼음땡은 어, 요즘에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어요. 오프라인에서는 특히 뭐 박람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, 작년에 하이서울 어워드에서 수상을 한 아이디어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정말 사랑 많이 받고 있다고 대표님이 너무 흐뭇해 하시더라고요. 오늘은 그래서 그 인기에 힘입어서 신제품 두 가지를 이제 런칭을 하려고 합니다.
일단 여기 앞에 보시면요. 오늘 세 가지 제품이 나와 있는데요. 패키지는 어, 동일하지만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여기에 스티커로 표시가 돼 있어요. 베이직, 플러스, 제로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이 초록색 있죠. 이게 이제 기존에 판매했던, 기존에 제가 방송도 했던 베이직 제품이에요. 이제 스마트폰을 이제 전화랑 문자를 수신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. 그리고 옆에는 플러스. 오늘 사실 이게 핵심인데요. 플러스는 너무 좋은 게 자유 어플 두 가지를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전화 문자가 됐지만 여기에서 조금 더 우리가 알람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자유롭게 두 가지 어플을 지정해서 쓸 수 있는 플러스 제품이고요. 그 옆에는 이제 제로. 진짜 다 얼려버리는, 전화 문자 수신은 가능하지만 뭐 발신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다른 기능들을 다 얼려버리는 제로까지 해서 오늘 베이직 또 플러스 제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. 오늘 가격이요. 팔천구백 원, 저번보다 가격이 더 낮아졌어요. 팔천구백 원에 오늘 스티커 세 장을 드릴 거거든요. 이제 하나하나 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어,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제 대표님이랑도 여러 번 미팅도 하고 오늘도 또 같이 왔지만 어, 이게 이렇게 어, 가격이 너무 획기적인 거예요. 저는 이제 뭐 당연히 합리적인 가격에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는 건 좋지만 이게 굉장히 제가 봤을 때 너무나 아이디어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정말 부모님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또 성인분들까지도 여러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기 때문에 너무 이제 획기적이다 인정을 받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, 가격이 사실 이 가격의 판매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울 정도로 그 정도로 정말 여러 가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어, 좀 우리 아이들이랑 사실 그때 새해 첫 방송 때는 새해 계획 얘기하면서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. 어, 심쿵해님 오셨네요. 무궁화 감사드리고요.